자, 볼게요. 자, the common blackberry, 자, Rubus barbadensis 라고 불린대요. 그냥 이거는 저거야. 어떤 식물 이름이야, 그냥. 알겠지? Common blackberry는 자, has an amazing ability. 자, amazing 아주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다. 그지? 자, 이 능력이 놀래키는 거지. 그러니까 뭐 쓴 거야?
아니,
ing, 그지? 자, 얘가 놀람을 당하는 거면 뭐 써야 돼요? Amazed. 자, 어떤 능력이래? 아주 놀라운 능력인데 뭐 하는 능력이야? 자, to부정사가 뒤에서 꾸며준 거죠? 자, move. 자, manganese, manganese라는 망간이라는 금속이야. 금속, 알죠? 중금속. 자, manganese를 그냥 이동시키는 능력이래. 어디에서 어디로? From A to B. 알죠? A에서 B로. 자, 어디에서? One layer of soil. 자, 토양의 한 층에서 another layer of soil이 생략된 거겠죠? 그지? 또 다른 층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여기 콤마는 안 지켜졌지만 콤마 찍어도 돼요. 콤마 ing네. 그럼 뭐야 이거? 분사구문. 뭐 하면서? Using its root. 그것의 뿌리를 사용하면서. 알겠지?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내용 뭐예요? 자, 블랙베리라는 식물이 있는데, common blackberry라는 식물이 있는데, 자, 얘는 어떤 되게 놀라운 능력이 있어. 자, 망간을 어떤 거로? 뿌리를 통해서 쭉 빨아들여서 어떻게 다른 층으로 옮기는 능력이 있다. 아주 놀라운 능력이. 이해되죠? 자, 이게 보면 이게 땅이야, 땅 표면. 어떤 뭐 식물이 얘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생겨서 식물이 있어. 이게 뿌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 뿌리가 예를 들어서 이 땅 밑에도 어때요? 층이 나눠져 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는 무슨 층, 여기까지는 무슨 층, 여기 이제 A층, 여기 B층이라고 해봅시다. 알겠죠? 그럼 여기 있는 망간을 뿌리로 이렇게 해서 어디로 옮긴다? 요 다른 층으로 옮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야. 알지? 그게 놀라운 능력이래요. 자, this may seem like a funny talent. 자, seem like, look like 똑같죠? 뭐뭐처럼 보이다. 대신 like 나오면 뭐가 오는 거야?
형용사. 아, 명사.
명사, 그지? 이거 없으면 형용사 오는 거고, 그죠? 자, 이것이 뭐야? 이 앞에 능력을 말하는 거지? 자, 이것은 뭐처럼 보인대요? 아주 특이한 재능, 재밌는 재능, 이상한 재능처럼 보인대. 자, 뭐 하는 재능이야? To have, 가지는이에요. 가지는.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 뭐야?
의문사.
그래, 의미상 주어지. 자, 누가 가지는 기이한 재능처럼 보인대요? 누가? 식물이 갖기에는 기이한 재능처럼 보인대.
알겠어? 어? 식물이 이런 능력이 있어? 망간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있어? 망간을 옮기는 능력이 있어? 자, 그러나 그건 모두는 명확하게 되었다. 자, 명확하게지만 여기 ly 붙여요, 안 붙여요? 안 붙여요.
아니죠.
자, 뭐 할 때 명확하게 된대요? When you realize, 너가 깨달을 때야. 그죠? 뭐를? The effect, 효과를. 자, 뭐가 끝났네? 끝났는데 갑자기 뭐 나왔어? 주어 동사. 그래서 여기 이제 생략된 거야. 자, 그 효과인데 어떤 효과야? 그것이 근처 식물에게 끼치는 효과. 알겠지? 자, 여기 구조 잘 봐둬야 돼. 자, 왜냐면 이런 숙어가 있어. 자, 숙어 해볼게. 자, 이거 선생님이 지금 꼼꼼히 설명해 줄 테니까 저기 혹시 나오면 저기는 잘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 두 문장이야. 지금 우리 관계대명사 평소에 바꾸던 게 아니라 새로운 예문 요거랑 관련된 예문 쓴 거야. 자, 너는 그 효과를 깨닫는다요. 그래서 자, 그것은 자, have an effect on 숙어야, 숙어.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라는 숙어. 알겠지? 자, 이 effect랑 요 effect랑 같죠? 알겠어? 됐어, 안 됐어? 자, 그럼 이거 관계대명사 이용해서 바꾸면 어떻게 돼? 앞에 the effect까지 써주면 되죠? You realize the effect. 자, 그 다음에 여기 관계대명사 써줘야 되는데 뭐 써주면 돼?
위치.
Which. 그래. Which나 that 써주면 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뭐 써줘? It 써줘야 되지. 요거만, 요거 대신에 이거 써준 거니까 이해돼, 안 돼? 그리고 it 써주고, 그 다음에 has 써주고, on 써주고, nearby plants 해줘야 되죠. 돼, 안 돼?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해석도 해볼게. 먼저 이거 보고. 자, 너는 그 효과를 안다. 그것은 근처 식물에 어떤 영향을 끼친다. 이거야. 됐어? 돼? 자, 그러면 이제 예언이가 해봐. 너는 그 영향을 깨닫는다. 어떤 영향?
그것은 네? 그것을
그것.
네.
은는이가 주어 있으면 은는이가를 살짝 바꿔줘야 좀 부드럽다고 그랬잖아. 이 가로 알죠?
그것이다.
그것이 뭐하는 근처.
식물의 영향.
자, 요거 해석 어떻게 했다고? 그것은 근처 식물에 영향을 끼친다. 알겠지? 그럼 다시 너는 그 영향을 안다. 어떤 영향?
그것이 근처 식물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영향은 지금 여기 가 있잖아. 그러니까 끼치는 영향을 안다.
영향.
이렇게 해야지. 알겠어? 어. 돼요? 어. 자, 그럼 이제 가볼게. 자, 이것은 졸라 이상한 재능처럼 보이는데 식물이 갖기에는 어? 그제? 뭐 이런 기능을 있어. 이런 역할을 해. 자, 그런데 그것은 명확해진대요. 뭐 할 때? 너가 그 영향을 깨달을 때. 어떤 영향? 관계대명사 생략된 것 같아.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 뭐예요? 이 식물이죠? 식물이 주변 식물한테 끼치는 영향을 깨달을 때. 그것이 근처의 식물에 미치는 영향을. 여기 해석 이해되죠? 잘 꼼꼼히 해봐. 알겠어? 여기 생략된 거 표시해놨어? 알겠어? 자, 요 문장도 여기 밑에다 적어놔. 옆에다 적다. 한번 적어놓으세요. 저 두 문장이 저렇게 합쳐졌다는 거. 저기 왜냐면 저 구조상으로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라 그래. 다 적었어?
자, 왜 이게 이상하다고 계속 얘기를 하냐면 여기 한번 봐봐. Manganese는 can be very harmful to plant. 식물한테 어떻게 할 수 있대요? harmful. 그러니까 매우 해로울 수 있대. 그러니까 망간이 식물한테 해롭대요. 근데 이 새끼 common berry blackberry는 어때? 망간을 어떻게 한대? 뿌리로 흡수해서 옮긴대잖아. 해롭다는데. 특히 뭐 할 때? At high concentration. 자, concentrate 뜻 뭐예요?
농도, 농도,
어? Concentration, concentrate. 뭐뭐에 집중하다 이런 뜻이야. 알겠죠? 그러면 concentration은 집중이지. 높은 집중일 때야. 자, 지금 망간이 높은 집중이래요. 그래서 뭐야? 집중하고 있는 거니까, 많이 있는 거니까 뭐야? 농도가 진하다 그런 뜻이죠. 알겠죠? 이해되지? 자, 고농도일 때 특히나 식물한테 해롭대. 자, 그런데 이 새끼는 어떻대요? is affected. 근데 on이 붙었어. be PP야. 영향을 받는데 안 받는데?
반,
아, 뭐에 의해서? 이 메탈이 뭐예요? 이 금속이 뭐야?
망간,
Manganese. 알겠지? 망간. 이 망간의 damaging effect. 해로운 영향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알겠어? 자, 이거 ing가 얘 꾸며주는 거야. 됐어요? 어. 자, 그리고 뭐 한다? 자, 여기 and 나왔네, and. 자, 얘 동사 2예요. 동사 1 뭐야? 찾아봐.
이즈,
그죠? is죠? 얘가 동사 1이야. 됐어? 그럼 표시해놓고 다시 한번 해석해줄게. 자, 이 common blackberry는 이 중금속, 이 manganese에 해를 끼치는 효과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고 저 블랙베리는 has evolved. 자, evolve, developed랑 똑같은 거야. 그죠? developed 개발하다, 발전시키다. 원래 진화하다죠? 진화하다. 자, 뭐를 개발했대? Two different ways. 두 개의 다른 방법을 만들었대요. 이 식물이. 알지? Common blackberry가. 자, 뭐 하는? 자, 요런 of를 동격의 of라고 해요. 근데 of 어쨌든 전치사니까 뒤에 뭐 하는 거야?
아니,
ing 온 거죠? 뭐? Manganese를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을 진화시킨 거야. 알죠? 어떻게 근데 진화한 거야. Advantage가 뭐예요?
뭐, 뭐야, 네 글자?
어드밴티지.
네 글자? Advantage. Advantage. 자, 여기서 찾아봐. 어디 됐지? 해석에서 장점이죠.
결단하다.
유리한 점. 알겠지? 그래서 to its advantage, 유리하게 이렇게 된 거야. 알겠어? Advantage가 있다. 유리하다. 이런 뜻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 정리. 자, 망간은 식물한테 해로워, 안 해로워?
해로워요.
근데 이 common blackberry는 어떻대요?
안 해로.
안 해로워. 이 새끼 영향을 안 받아. 그리고 오히려 어떻게? 자신한테 이롭게 이 망간을 사용하는 두 개의 방법을 진화로 만들어냈대. 그죠? 됐어요? 자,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이니까 first, 첫 번째 모았어. 그것은 자, 단어 여기 어려운 단어 많이 나오니까 distribute가 분배하다. 분배하다. 근데 re가 붙으면 뭐죠?
개,
다시 사용.
다시. 알겠어? Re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자, gain이 뭐야? 얻다예요. 근데 regain 하면 다시 얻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다시라는 뜻이 있어. 우리 start 뭐야?
시작.
근데 restart 하면 다시 출발하다 이런 뜻이 있어. Re가. 그래서 뭐야 이거? 자, 우선 그것은 그래서 redistribute 해서 어떻게 돼 있어요? 단어 뜻 찾아봐. 밑에 다 해석 적혀 있잖아.
재분배한다.
재분배한다. 다시 분배한다. 그죠? 자, 뭐를? Manganese를 어디로부터? From A to B 표시해놓고 자, 어디에서 어디로? Deeper soil layer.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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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깊은 토양층에서 어디로?
깊은,
Shallow soil layer. Shallow 얕은.
얕은,
알겠어? 자, 얕은 층으로. 자, 아까 그림 기억내? 이 식물이 이렇게 있어. 내 뿌리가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 뿌리로 흡수해서 A에서 B야, B에서 A야?
해서
B에서 A로 깊은 쪽에서 얕은 쪽으로 재망가니즘을 분해한다. 한마디로 여기서 흡수해서 뿌리 쭉 한 다음에 여기서 뿌리는 거야. 그죠? 이제 망간을 옮긴대요. 자, 여기도 뭐가 끝났는데 여기 콤마 찍히고 ing요. 콤마 찍어도 돼. 자, 이거 뭐야? 분사 구문. 뭐뭐를 사용하여. 뭐를 사용했대요? 아까 나오잖아. Its root. Root 뭐야?
가지,
Root.
반.
어? 다리? 다리?
Root? 뿌리?
뿌리! 뿌리! 뿌리를 사용해요. 뭐로써? A small pipe. 작은 관으로, 파이프로. 그러니까 뿌리가 원래 뭐 흡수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 줄기로. 이해돼, 예은이? 예은이 잘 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아닌데, 예은이 목소리도 작고 지금 눈빛이 흔들리는 거 보니까 또 뭐 걱정거리가 있나 본데.
네, 저 어제랑 오늘 학교에서 한 번도 안 자고 낮잠도 안 잤어요.
어?
어제 오늘 학교에서 안 자고 낮잠도 안 잤어요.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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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공부 열심히 하고 있구만. 좋아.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이렇게 하는 방법은 second 두 번째로 그것은 manganese를 뭐 한대요? absorb. 이 단어도 어려워. 흡수하다라는 뜻이야. 알겠죠? 자, 뭐 할 때? 그것이 자랄 때. 어, 망간을 흡수한대. 그래, 자란대. 자, 얘도 뭐가 끝나는데 콤마 ing 쓰였네요. 얘도 뭐야? 분사 구문이야. 자, 그리고 뭐 한다? Concentrating the metal in its leaf. 자, leaf가 뭐죠?
그 떨어져 남겨.
지금 식물 얘기잖아, 식물. 자, 근데 이거 its 어?
낙엽, 낙엽, 낙엽?
나뭇잎, 낙엽이 아니라 나뭇잎. 알겠죠? 우리 leaf 나뭇잎인데 이걸 복수요? leaves F로 끝나는 건 뭘로 끝나? VS. 알겠죠? 알겠어? 나뭇잎이지, 나뭇잎. 이해돼? 이해 알죠? 초등학교 때 배운
나뭇잎이 낙엽 아니에요?
나뭇잎하고 낙엽은 아니지.
나뭇잎이 떨어지면 낙엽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집에 가서 고민하세요. 알겠어? 잎. 알겠어? 자, 두 번째로 가서 manganese를 흡수한대. 그것이 자랄 때. 그리고 금속을 농축한대. 어디에다가? 잎에다가. 알겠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그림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자, 봐봐. 요 망간을 빨아들여서 여기다 재분배하는 거야. 여기서 빨아들이고 여기다 분배, 퍼트려. 침 뱉어 여기다가. 여기서 쑥 먹은 다음에 여기서 침 툭툭 뱉는 거야. 그죠? 그리고 나서는 이거는 여기다 뱉고 또 한 가지는 뭐 한다는 거야. 이거 흡수해서 요 나뭇잎에다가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잎에다가 농축시킨대. 여기다 저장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이거는 왜냐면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어. 간단하게 나올 때. 지금 어쨌든 첫 번째, 두 번째도 있지만 어쨌든 순서. 자, 그리고 이제 when the leaves drop and decay. 자, 그 나뭇잎이 떨어지고 썩을 때. 자, 얘도 그래. 아까 저 그지 같은 새끼가 말한 것처럼 얘가 떨어질 거 아니야. 가을이 되면. 그리고 떨어져서 낙엽이 어떻게 돼요?
썩겠지, 이제. 이제 썩 죽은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그 낙엽에 이 there이 가리키는 건 leaves죠. 자, concentrated manganese deposit. 자, 이 농축하니야 되니야? 농축된 망간 축적물은, 축적이 뭐야? 쌓이는 거죠?
네.
알겠어? 자, 이 나뭇잎에 아까 뭐 이 전 단계에서 뭐라 했어? 나뭇잎에 농축시킨댔잖아. 그럼 나뭇잎에 망간이 존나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떨어져서 이제 썩어. 그러면 이 축적물이 이제 땅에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이거는 어떻게 할 거예요? 얘가 어떻게 될 거예요? 자, 이 농축된 망간 축적물이 저 나뭇잎이죠? 떨어진 나뭇잎. 그거는 poison. 얘가 동사야. Poison 또 뭐야? Poison.
독,
독. 근데 동사니까
위험, 위험한
독성 물질로 오염시킨다 라고 해석이 된 거죠. 중독시키다 한 거죠. 그죠? 뭐를? The soil around the plant. 그 식물 주변에 있는 흙을. 자, 여기서 그 식물은 뭐야? Common blackberry예요. 지금 상황 이해되지? 자, 그 다음. 자, for plants. 자, 식물들에게. 관계대명사야. 어떤 식물들이에요? 이러이러한 식물. 자, 관계대명사 뒤에 나와 있는 동사는 뭐에 일치시킨다?
주어?
선행사. 꾸며주잖아. 이게 주어고 동사고, 그죠? 주격 선. 자, 그래서 이게 복수니까 여기 are 쓴 거죠. 자, 근데 immune가 뭐냐면 면역이 있는 이거야. 있어? 근데 not immune니까 면역이 있어, 없어?
없어요.
자, to the toxic effects of manganese. 망간의 그 독성 영향에 면역력이 없는 식물들에게는. 자, 식물한테는 이 망간이 좋대, 안 좋대? 일반적인 식물한테는 안 좋대.
안 좋다.
근데 이 새끼만 특이하게 이걸 이용하는 거야. 그죠? 근데 일반적인 식물들은 어때? 그 망간의 독성 효과에 면역력이 없는 식물들에게는 This is very bad news. 이것은 매우 나쁜 소식이다 이거죠. 왜? 여기 흙이 다 어떻게 돼? 뭐로 오염되니까?
망간,
망간으로 오염되니까. 그럼 이제 다른 식물들은 어때? 얘는 잘 살지만 다른 식물들은 죽을 거 아니야.
죽어요.
그죠? 이 망간 때문에. 자, essentially 본질적으로 the common blackberry는 eliminate 뜻 찾아. 밑에 해석에서 뭐야? eliminate 뜻 뭐래요?
경쟁자?
자? 경쟁자 이씨.
경쟁자.
동사잖아, 동사 이씨.
제거하는
제거하다?
제거하다. 예. 밑에 해석 보고도 못 찾아. 자, 제거한데 뭐를? Competition.
경쟁자.
그래, competition 이제 경쟁자죠. Compete가 경쟁하다니까. 자, 경쟁자를 제거한대. 자, 여기서 경쟁자를 제거한다는 게 뭐야? 다른 식물들을 제거하는 거지. 자, 여기 다른 식물들이 있으면 어때요?
짜증나요.
어, 짜증나?
<laughs>
효민이 있으면 짜증나? 자, 그게 아니라, 자, 식물들이 이렇게 자라는데, 식물들은 흙에서 영양분을 빨아들이잖아. 그지? 근데 여기 다른 식물들이 많아. 그럼 내가 빨아들일 영양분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근데 여기 이 새끼는 망간에 강한 놈이다? 여기 망간을 뿌려놓으니까 나네들은 죽어. 그러면 자기가 빨아들일 영양분이 많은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그 제거한다는 표현이 그거죠. 그지? 자, 뭐 함으로써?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its neighbor, neighbors 뭐예요? neighbors?
이웃.
이웃.
이웃. 그것의 이웃을 with heavy metal. Heavy metal이 중금속이야. 우리 중금속 할 때 그 중자가 뭐야? 무거울 중자. 무거울 중자죠? 무거울 중자. 중량, 중량이 많이 나간다. 그죠? 그래서 그 무거운 금속, 중금속, 한마디로 망간으로 주변 지역을 오염시킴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지. 돼요, 안 돼요?
제가
됐어요? 아, 오케이. 밑에 요약문 있네요. 자, 요약문 볼게. 원래는 이거 요약 문제였어요. 요약 문제. 자, common blackberry는 능력을 갖고 있대. 어떤 능력? Increase the amount of manganese. Manganese의 양을 증가시키는 능력. 그지? 어디에? In the surrounding upper soil. 주변 표층에 위에 있는 흙. 알겠죠? 왜 위에 있는 흙이야? 요 밑에를 오염시키는 거야? 아니면 나뭇잎이 위에 썩어서 오염시키는 거야?
남는
그래서 upper soil이라고 한 거죠. Surrounding. 알겠어? 자, 여기 그리고 내용적으로 나올 땐 아까 nearby 근처에, surrounding 주변에, 아까 neighbor 다 똑같은 뜻이잖아. 의미적으로는. 그죠? 어. 자, 콤마 which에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 콤마 which.
그리고
그래. 그리고 그것은. 그러면 이거 and면 뭐로 바꾸면 돼요? It. 알겠죠? 그리고 그것은 makes the nearby soil. 자, 근처에 뭐를, 토양을 어떻게 아주 치명적으로 만든다야. 알지? 치명적이다. 효민이의 얼굴은 치명적이야. 뭐야 그게? 치명적이라는 말이 뭐야? 죽게 만든다는 거야. 죽게. 알겠어?
누구한테 치명적이야? For other plant. 다른 식물들한테. 알죠? 자, 요거 ly 붙었지만 이거 아씨, 근데 이거 이렇게까지 나오려나? 자, 요 deadly는 얘 뜻, 이 형태 자체가 형용사예요. 형용사. 알지? 이거 보어지만. 알지? 이거 형용사예요. 형용사. 부사로도 쓰이기도 하는데. 알지? 치명적인 이란 뜻이야. 여기 치명적인 얘 뜻 자체가 형용사의 뜻도 있고 부사의 뜻도 있어요. 치명적이게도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 deadly 썼다라고 기억을 해. 그냥 deadly, dead가 아니라. 알겠죠? Deadly. Dead는 뜻이 뭐고 죽은 이란 뜻이고, 알겠죠? 죽게 만든 게 아니라 치명적이게. 여기서는 어쨌든 됐어요?
음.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쉴게요.